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참 보고 싶었습니다. 네. 네, 우리 오랜만에 오신 분도 있고. 네. 오늘 우리 쫓기, 쫓겨가는 자, 쫓아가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들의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실 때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셨습니까? 이 제목에 비추어 봤을 때 어, 나의 삶은 쫓겨가는 삶이었나? 아니면 뭔가를 쫓아가는 삶이었나? 여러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저도 이번 주 이제 요즘 저의 삶을 이제 돌아봤을 때 어, 오늘 제목처럼 뭔가 무언가에 쫓겨가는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우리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뭔가를 쫓아가기도 하고 또 오늘 제목과 같이 쫓겨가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어, 참 슬픈 현실이지만 우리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어, 정말 모든 많은 사람들이 뭔가에 쫓기듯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정말 어, 현대인들을 보면 죽을 힘을 다해 도망치듯이 쫓겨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 그들의 삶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어, 사람들은 더 강한 자 앞에서 어, 그들이 우리를 따라잡, 따라잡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또는 그들을 따라잡기 위해서 우리가 쫓겨가기도 하고 쫓아가기도 하는 삶을 삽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 이 세상은, 이 시대는 안간힘을 써서 어, 자기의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서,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오늘도 힘을 다해 쫓아가고 또 그것을 지키기 위해 쫓겨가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어, 말씀 속에서 나오는 사람들 중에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제 삼십구 장에 나오는 사람 중에 어, 쫓겨가는 자의 삶을 살아간 사람, 그리고 쫓아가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지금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어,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어, 먼저 오늘 말씀에 언급되는 사람은 시드기야입니다. 여러분 누군지 잘 아시죠? 남유다의 마지막 왕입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왕일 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입니다. 어, 오늘 시드기야에 대해서 어, 시드기야가 처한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서 보면 시드기야가 다스린 지 구 년째 시월 달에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둘러쌌다라는 겁니다. 시드기야가 다스린 지 구 년 시월 달에 바벨론 군대에 예루살렘 포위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이 절에는 이제 어떻게 되었느냐, 결론은 시드기야 십일 년 구월에 성이 함락됐다라는 겁니다.
이 시드기야 왕이 마지막으로 그 나라를 다스리는데 어, 구 년 시월부터 이제 십일월 구, 십일 년 구월에 어, 한 이 년도 되기 전 일 년 반 만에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줍니다. 우리는 어, 시드기야가 나라를 어떻게 다스렸는지 잘 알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오늘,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시드기야의 마지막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지막 모습을 아주 자세하게 예레미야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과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렇게 그의 마지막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 길을 따라 두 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 볼 수 있는 시드기야 왕의 마지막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쫓겨가는 그런 인생의 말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를 둘러싼 강한 자, 그를 잡으려고 하는 강한 자 앞에, 그 바벨론 앞에 시드기야는 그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부지하기 위해서 죽을 힘을 다해서 도망합니다. 오늘 제목처럼 쫓겨갑니다. 그리고 아주 비참하게 도망갑니다. 왕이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지만, 정말 선택받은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그의 모습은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처럼 밤에 그것도 샘문을 통해서 왕이 도망을 치고 있다라는 거죠. 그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그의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는 바벨론의 왕이, 바벨론이 두려워서 그렇게 쫓겨가는 마지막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렇게 인생의 이제 그 바벨론 그 다스림의 마지막 때를 쫓겨갔습니다. 바벨론이 포위하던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 시기에는 그는 정말 온 힘을 다해 도망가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드기야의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처럼 시드기야는 잡힙니다. 여리고 평원에서 바벨론 군대에게 잡혀서 오늘 그는 어떤 마지막을 겪게 되냐 하면 아들이, 아들들이 그들의 눈앞, 그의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죽는 것을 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도 쇠사슬에 잡, 묶여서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으로 끌려갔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수 있는 시드기야의 마지막 모습은 음, 이것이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시드기야의 마지막 모습이지만 저는 이것이 시드기야의 마지막 모습뿐만 아니라 시드기야의 삶의 모습이었다라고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앞에 말씀들을 보면 시드기야가 어, 기도도 했습니다. 기도도 예레미야에게 요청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도 합니다. 그런 모습만 볼 때는 어, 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구했나, 기도하는 사람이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은 그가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참으로 알기 위해서 했던 것이 아니라 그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그는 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하기도 했지만 그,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저 그, 그가 했던 모든 행동들은 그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안간힘을 쓰는 그런 쫓기는 듯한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정확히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시드기야의 모습을 보면 지금 상황들에 쫓겨서 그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 그는 많은 방법들을 구합니다. 여러분, 시드기야가 지키려고 했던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분명히 이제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싶었겠죠. 왕권이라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높은 자리이기도 했지만 그에게는 지켜야 하는 분명한 명분도 있었습니다. 다윗의 왕권을 계승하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이 무엇이길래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쫓기듯이 안절부절하며 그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 여러분, 이 모습이 어때 보이십니까? 어, 사실 성경에는 우리가 본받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도전에, 도전이 되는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만 해주시면 좋은데 예레미야의 말씀을 보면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시드기야의 모습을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신다라는 거죠. 앞에 내용들이 계속 시드기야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시드기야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겠습니까? 이런 비참한 모습, 이런 쫓겨가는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왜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주시는 것이겠습니까? 어, 우리가 부끄러울 모습일 수 있지만 저는 이 시드기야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과 참 닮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 무언가에 그냥 우리의 인생을 살아간다라기보다 무언가에 쫓겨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평생 내 손에 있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또는 강한 자의 그 힘이 두려워서 쫓기듯이 안절부절 못하며 우리가 쫓겨가는 삶의 모습 말입니다.
오늘 이 시드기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그런 삶을 혹시 살고는 있지 않은가? 우리가 어떤 것에 쫓겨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질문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시드기야도 어, 시드기야가 우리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은 사실 우리는 믿는 사람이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도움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있지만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시드기야가 우리의 모습과 비슷하다라는 것을 시드기야도 여러분 보십시오. 앞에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기도했던 사람이죠. 또 어, 앞에 이제 삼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어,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을 때 어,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청합니다. 어떻게 얘기하냐면 너는 우리를 위해서 여호와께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만 보면 참 어쩌면 믿음이 있었던 사람인가 할 수 있지만 그것뿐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다른 기도를 드렸을 때 그는 그 기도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 앞에 말씀 삼십칠 장 뒤 후반절 말씀을 보면 옥에 갇힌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묻기도 했습니다. 지금 바벨론의 포위를 당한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냐. 한 번만 물었던 것이 아니라 두 번. 삼십팔 장에 보면 어, 예레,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몰래 찾아가서 불러내 하나님의 뜻을 재차 묻기도 합니다. 기도를 요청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뿐이었다라는 거죠. 그의 삶은 여전히 어, 예레미야가 그가 원하는 그런 응답을, 기도를 주지 않았을 때 안절부절하고 그렇게 살아갈 뿐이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은가 질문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의 모습과 닮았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혹시 우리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우리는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관심은 전 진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지켜야 할 우리의 손에 움켜쥐고 있는 것을 어, 주님께서 지켜주시느냐 안, 안 지켜주시느냐, 사실은 안 지켜주시냐가 아니라 지켜주시느냐, 그거에만 우리가 관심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기도하기도 하고 하나님 뜻을 구하기도 하지만 세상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우리는 우리의 것을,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무언가에 쫓겨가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또 우리가 교회 안에 행하는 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어, 어떻게, 어떻게 볼 때 우리는 어, 그 하나님의 일, 사역을 해 나가는 일에 있어서도 우리는 무언가에 쫓기듯이 그 사역들을 해나갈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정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 그런 목적이 아니라 우리는 어, 어떤 사람들의 기대와 또 어떤 사람들의 시선에 쫓겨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일한 사역이 아니라 정말 쫓기듯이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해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해나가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보다는 우리의 눈에 크게 보이는 사람들의 그 기대, 그것에 쫓겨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가 시드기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혹시 내가 오늘도 무언가에 쫓겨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어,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의 모습만은 보여주, 시드기야의 모습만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시드기야와 같이 쫓겨가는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우리에게 질문하시지만, 또한 우리에게 이후에는 우리가 이후에 나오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말씀 삼십구 장 말씀을 보십시오. 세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처음에는 시드기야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후에는 누가 나옵니까? 바로 예레미야가 나오죠. 십일 절부터 예레미야가 나오고, 그리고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저는 이 사람들이 시드기야와 아주 반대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다라고 보았습니다. 시드기야와 같이 그의 손에 지켜진, 움켜진 것을 지키기 위해서 쫓겨가는 삶을 살았던 게 아니라 그는 어, 예레미야와 에벳멜렉은 반대로 어, 그런 시드기야의 모습이 아니라 그들이 쫓아야 할 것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에벳멜렉부터 생각해 보면, 여러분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제 앞에 삼십구 장 앞에 말씀이 시드기야 말씀인데, 쫓겨가는 삶을 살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았던 시드기야 모습 위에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모습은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에 대한 구원의 약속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이제 에벳멜렉을 향한 구원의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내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에벳멜렉을 들어보셨습니까? 누군지 아세요? 에벳멜렉은 사실 누군지 잘 모릅니다. 여기에 구스인이라고 나오고요. 이방 사람이죠. 이방 사람이고요. 오늘 예레미야에서 어, 심판의 말씀을 계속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이스라엘 왕들을 향한 너희들이 멸망하실, 멸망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지만 구원을 향한 말씀이 나옵니다. 누구냐 하면 에벳멜렉을 향한 말씀입니다. 왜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는 구원의 말씀을 주셨겠습니까? 여러분, 에벳멜렉이 어디 나오냐 하면 삼십팔 장에 나옵니다. 그가 했던 일은 예레미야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전했을 때 사람들은 그를 미워했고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장에 보면 그가 전한 말씀 때문에 진창 구덩이에 갇히게 됩니다. 이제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었을 때에 모든 고관들, 모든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죽여라라고 했습니다. 이제 예레미야가 진짜로 미웠던 사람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들, 이제 그것이 대체적인 분위기였기 때문에 바른 예레미야가 참된 말을 전하는 것을 아는 사람도 있었지만 참된 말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 왕의 뜻이었고 이제 그것이 대세였기 때문이죠. 그렇게 예레미야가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위해서 옳은 말을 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그때 담대하게 예레미야를, 예레미야를 위해 옳은 말을 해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에벳멜렉이죠. 그는 왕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사람 왕에게 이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이 악한 일이다라고 담대하게 시드기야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왕의 명령을 따라서 예레미야를 그 구덩이에서 끌어올려주게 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에벳멜렉이 한 일이 뭐 쉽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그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상황이 상황이지 않습니까? 모두가 저 사람은 죽여야 한다. 왕까지 모두가 그런 상황에서 누가 거기에서 바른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바른 말을 하는 것이 분명히 바른 일이지만 그 말을 했을 때 일어날 일, 내 자리를 뺏기고 내 생명이 어쩌면 이 예레미야와 같이 어, 죽음에 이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에벳멜렉은 그러한 모든 것을 감수하고 왕에게 나아갔다라는 거죠. 모든 것을 걸고 바른 일을 위해서, 옳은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일을 위해서 왕에게 나아가서 이야기했고 예레미야를 구했다라는 겁니다.
이 모습을 봤을 때 에벳멜렉은 시드기야와 완전히 반대되는 모습이죠. 권력 앞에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권력을 쫓, 권력에 대해 쫓기는 삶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거짓으로 그의 자리를, 거짓에 쫓겨서 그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에벳멜렉은 바로 옳은 일을 위해서 쫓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모든 심판과 멸망을 이야기하는 이 모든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옳은 일을 쫓아가던 에벳멜렉에 대해서 보란 듯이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약속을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에벳멜렉은 우리가 아는 유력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이방인이었고 그는 내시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옳은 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옳은 일을 위해 쫓아갔을 때 시드기야는 쫓겨가는 삶 가운데 결국은 죽음을 당했지만 그는 하나님을 쫓아갔을 때 구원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이 멸망되어지는 그 시기 가운데 구원을 받은 사람이 바로 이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입니다. 옳은 것들을 위해 쫓아갔던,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쫓아갔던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죠. 어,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가 빼지 말고 얘기해야 되는 사람이 있죠. 예레미야입니다. 이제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예레미야가 석방되었던 자유를 얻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에렘, 에벳멜렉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우리는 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 예레미야의 삶은 우리가 잘 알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는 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그는 참으로 쫓아야 할 것을 향해 쫓아갔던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가 아니겠습니까? 그에게는 여러분 아시죠? 생명의 위협, 그리고 권력 앞에, 그리고 우겨싸이는 모든 상황 앞에서 그는 쫓겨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쫓겨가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 쫓아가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따라서 쫓아가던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였습니다. 그가 전하는 말 때문에 그는 생명의 위협을 받고 또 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위험과 미움과 오해를 샀습니다. 그가 단 한 번만 거짓으로 쫓기듯이 그들 왕 앞에서, 고관들 앞에서 그들의 입맛, 입맛에 맞는 말을 쫓기듯이 한 번만 했다면 그는 이만큼 어려운 삶을, 위험한 삶을 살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쫓기는 삶을 살기보다는 그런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가 따라가야 할, 쫓아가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 지금 이 멸망의 시점 가운데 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다. 이 시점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에게 자유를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결론, 이 이스라엘이 멸망해가는 이 시점에 우리에게 보여주는 결론은 살고자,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고자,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자 그렇게 세상의 것들에 쫓겨가던 사람은 결국은 그 쫓겨가는 삶 가운데 죽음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옳은 일을 향해 생명을 내어놓고 자리를 내어놓고 쫓아가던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과 자유를 주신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평생 무언가에 쫓겨가던 자는 결국 그 삶처럼 쫓겨서 삶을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죽음의 위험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가야 할 것을 쫓아간 자들은 도리어 죽음이 아닌 구원의 약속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삶을 살아가다가 문득 돌아보면 무언가에 쫓겨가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세상의 힘 앞에, 어, 사람들의 시선 앞에 나의 어떤 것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지금 어, 쫓겨가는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사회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어, 대학이라는 것에 쫓겨서, 취업이라는 것에 쫓겨서, 결혼이라는 것에 쫓겨서, 직장이라는 것, 육아라는 것, 사람들의 시선, 세상의 말에 쫓겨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갈피를 잡지 못하고 그것이 우리를 쫓아오는 대로 우리가 쫓겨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에벳멜렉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 힘을 다해 쫓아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생명, 그들의 자리, 어떤 것을 지키기 위해 쫓겨가는 삶이 아니라 정말 그들이 생명을 걸고 쫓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에는 분명히 죽음도 위험도 있고 죽음의 위험도 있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언가에 쫓기듯이 우리가 그렇게 그 쫓는 것에 쫓겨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쫓겨가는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쫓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거든요. 온 마음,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향해 우리가 쫓아갈 때 우리는 세상의 것으로부터 쫓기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에서 나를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이다라고, 나를 쫓아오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쫓기는 삶이 아닌 그 십자가에 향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나오라, 쫓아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쫓겨가는 삶, 쫓아가는 삶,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결론은 오늘 말씀에 나와 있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힘을 다해 쫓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쫓을 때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쫓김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 가운데 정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 에벳멜렉과 같이, 그리고 예레미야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하나님을 향해 온 힘을 다해 우리의 온 삶을 정말 주님께 드리며 그렇게 하나님께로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